헌혈이 줄어 큰일입니다. 가뜩이나 겨울철은 혈액이 부족할 때인데 신종 코로나 여파로 헌혈을 기피하면서 여유분마저 바닥난 상태입니다. 혈액원은 헌혈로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례는 단 한 번도 없다면서 헌혈에 동참해 줄 것을 간곡히 호소했습니다. 이윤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북 적십자 혈액원의 혈액 보관 냉장실이 텅텅 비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혈액들로 가득 차 있어야 하지만 재고가 바닥난 겁니다. 충북 지역 예순 군데 공급소와 병원에 혈액을 공급해줘야 하지만 주문량의 절반도 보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관에서도 혈액이 많이 없다 보니까 이제 컴플레인이나 어, 혈액이 도대체 언제쯤 안정화가 되냐, 혈액 보유일수가 이렇게 문의 전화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현재 충북 적십자 혈액원의 일일 재고 혈액은 삼 일분, 에이비형은 이 점 사 일, 오형은 이 점 구 일로 적정 보유량 오 일치에 턱없이 부족한 양입니다. 혈액원은 위급한 환자가 수혈을 받지 못할 수도 있다며 도민들의 적극적인 헌혈을 당부했습니다.
헌혈 진행 과정에서 바이러스가 감염돼 가지고 문제된 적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들이 헌혈을 진행하는 데는 어, 굉장히 위생적이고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국민 여러분께서는 안심하시고.
도내 헌혈의 집도 개점 휴업 상태, 찾는 사람들의 발길도 단체 헌혈도 뚝 끊겼습니다. 혈액이 부족하다는 소식에 헌혈의 집을 찾은 이동철 씨는 이미 백 번 넘게 헌혈을 했지만 아무 문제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신경 쓰지 마시고 그보다 더 좀 수술하시거나 어, 혈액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 헌혈 좀 많이 해주셨으면.
헌혈에 대한 막연한 공포감을 갖기보다는 수혈을 받지 못해 고통받는 이웃들의 아픔에 귀를 기울일 때입니다. CJB NEWS 이윤영입니다.